오늘은 특별한 장이 섰는데요. 서울광장에 열린 서울장터.
를 직접 가지고 나오신 거예요? 사천에서? 아, 직접 지으신 거예요? 서울에 이렇게 장이 있다는 걸 알고. 아, 저희 네. 대추 좋아하세요? <laughs>
농부님들이 직접 생산물을 들고 나와서 시민들과 직거래를 하는데요.
일단 품목도 엄청 다양하고 그리고 가장 좋은 게 여기 위에마다 다 산지가 표시가 돼 있어서 뭐 홍성, 청양 뭐 이렇게 다 돼 있으니까 그 산지를 보면서 사는 재미가 되게 굉장히 있는 것 같아요.
직접 농부님들과 대화를 하면서 사니까 믿을 수 있고 사는 즐거움도 두 배가 되었습니다. 농부와 도시 소비자를 연결해주는 상설 상점도 있습니다. 안국역에 위치한 상생상회. 상생상회는 일반 기업에서 만든 마트가 아닙니다. 이 상점을 연 곳은 바로 서울시죠. 상생. 최근 상생이란 단어가 여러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는데요. 특히나 지역 간의 문제를 다루는 데 있어 가장 많이 등장하죠. 상생상회는 말 그대로 상생을 목표로 생산자에게는 낮은 수수료로 물건을 사들여 소비자에게는 안전한 먹거리를 제공하는 매장인데요. 여기서 생산자는 바로 지역의 농민들. 통계청 조사에 따르면 2018년 농가 인구는 231만 4,982명, 2017년 242만 2,256명에 견주었을 때 4.4%나 줄어든 수치죠. 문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. 농가의 평균 소득은 2003년 2,688만 원에서 지난해 4,207만 원으로 56.5% 상승했습니다. 그런데 같은 기간 도시근로자의 소득은 3,517만 원에서 6,482만 원으로 84.3% 늘었죠. 다시 말해 도시근로자 대비 농가의 소득 비율이 2003년 76%에서 지난해 65%까지 감소했는데요. 도시와 농촌 간의 소득 격차는 더욱더 벌어진 셈입니다. 농촌을 떠나는 사람들이 점차 많아질 거란 우려도 나타나고 있는데요. 농업이 지역경제에 큰 역할을 차지하는 만큼 지역경제도 위기를 맞이할 것이라는 지적이 이어지고 있죠. 그러면서 대안으로 등장한 게 이 상생상회.
좋은 제품을 생산해 놓고도 공간을 못 찾아서 판로를 못 찾아서 제대로 홍보도 못하고 판매를 못하는 농가들이 많아요. 그러니까 그런 농가들의 도움을 좀 주고 싶은 게 상생상회 역할이라고 생각해요. 그런 가교 플랫폼의 역할을 좀 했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.
서울의 높은 구매력을 활용해 지역이 가진 문제점인 낮은 농가 소득을 해결해주는 곳인데요. 지역에서는 믿을 수 있는 우리 농산물을 제공함으로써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순환 구조를 만들죠. 상생상회에는 현재 전국 121개 지역 422개 업체에서 생산한 농특산물과 가공식품 1,876개가 입점해 있고 지속적으로 그 폭을 늘려나가고 있는데요. 먹거리뿐만 아니라 도시에서 느끼기 힘든 색다른 경험을 제공하면서 또 다른 상생의 가치를 만들고 있습니다. 서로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며 지속가능한 지역과 도시 간의 관계를 만들어내는 상생. 오늘은 상생상회에 들러 농부님들의 사랑이 담긴 먹거리를 구입해보는 건 어떨까요?